알페온은 한국GM에서 생산했던 준대형 세단이며 제가 보유한 두 대의 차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당시 비슷한 시기에 등장했던 HG 그랜저에 완전하게 밀리며 망해버린 차량이기도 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의 짧은 일대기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GM 산하의 여러 브랜드 중 뷰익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캐딜락과 쉐보레의 중간 정도에 위치한 나름 고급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뷰익의 기함 역할을 하는 모델이 바로 라크로스입니다. 원래 1세대 모델은 중형급이었으나 2세대부터 체급을 키워 기함급 세단으로 변신하며 흥행하였습니다. 당시 큰 인기를 누리던 렉서스 ES350과 비교되며 렉서스 킬러라는 별칭을 얻기도 했는데요. 북미에서는 렉서스 ES350뿐만 아니라 현대 제네시스와도 경쟁하는 모델이었습니다. 특히 이 차는 중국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이 팔렸습니다. 중국의 뷰익이라는 브랜드를 살렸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는데요. 저도 이 차가 활약했던 2010년대 초반에 중국 칭다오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 진짜 이 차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한국GM은 망해버린 고급 세단 카테고리를 복구하고 세단 라인업의 완성을 위해 뷰익 라크로스를 한국형 버전으로 출시하겠다는 전략을 수립하고 개발에 착수하였습니다. 국내에는 뷰익 브랜드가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뷰익이라는 이름을 사용할 수 없었던 한국GM은 알페온이라는 독자 브랜드를 출범하였고 차명도 알페온으로 결정하며 2010년도에 해당 모델을 국내 시장에 출시하게 됩니다. 알페온이라는 이름은 알파와 이온을 합성한 것으로 고객의 명성을 처음부터 영원히 더욱 빛나게 드높이는 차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뷰익 라크로스는 제네시스 그리고 렉서스 ES 등 프리미엄 E segment 차량들과 경쟁하는 차였는데요. 한국GM은 당시 준대형급 차량이 없다 보니 라크로스와는 다르게 알페온의 포지션을 그랜저, K7 등이 포진한 준대형 세단급으로 낮춰버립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무려 1,000만원 정도를 감액시켰는데요. 북미 사양이 그대로 들어오면서 1,000만원 정도가 깎였다면 역대급 모델이 되었겠지만 그럴 리는 없겠죠. 감액된 만큼 다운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다운그레이드된 부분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먼저 3.6L 가솔린 엔진은 빠지고 3L V6 가솔린 엔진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2.4L 직렬 4기통 엔진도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여러 옵션들이 빠졌는데요. 이 중 많은 분들이 가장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이 바로 크루즈 컨트롤의 삭제입니다. 북미형에는 달려있는 걸 억지로 빼놨는데요. 이거 얼마나 한다고 쪼잔하게 빼냐는 불만도 많았고요. 야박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HUD나 ACC 등도 빠졌지만 대중들은 이런 것보다는 크루즈 컨트롤 하나 뺀 것에 대해 더 큰 서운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얼마나 한다고. 또한 트렁크 공간이 좀 아쉽다는 점도 분명히 있었는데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어찌 보면 사소한 단점이라고 봐도 좋을 만한 거대한 단점을 알페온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알페온 초기 모델은 일명 보령 미션이라고 불리웠던 6단 오토 미션이 들어갔습니다. 하이드라매틱 6단 미션이라는 멋진 이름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성능 면에서는 바닥이었는데요. 엔진에서 발생된 힘이 미션의 빠른 변속을 통해 구동력으로 부드럽게 이어져야 하는데 당시 알페온은 엔진의 힘을 미션이 다 잡아먹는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 차가 나오자마자 이 3리터 모델을 시승한 적이 있습니다. 묵직함이 아닌 무거움이 느껴졌고요. 고급스러운 주행 질감이 아니라 답답한 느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대에서는 HG 그랜저를 출시하였죠.
약간 가벼운 주행 질감이 느껴졌습니다만 뛰어난 공간과 풍부한 옵션, 그리고 적당한 가격 정책 등을 통해 준대형 세단 시장을 압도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활동 영역이 더 좁아진 알페온은 2013년이라는 뒤늦은 시점에 개선된 Gen2 미션을 탑재하며 반등을 노렸지만 이미 늦을 대로 늦은 조치였고요. 결국 2015년 임팔라에게 자리를 넘기고 단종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보니 한국GM이 참 관리를 못한 결과로 사장되어버린 비운의 차량이긴 합니다. 하지만 부실한 powertrain과 옵션을 갖고 있었습니다만 차량의 기본과 외관은 북미와 중국에서 큰 인기를 얻은 뷰익 라크로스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제 개선된 미션이 들어간 2013년형 이후의 알페온은 꽤 탈만한 자동차입니다. 정숙하고 부드러우면서도 안정적인 주행 질감은 확실히 준대형 세단 이상의 무언가를 느끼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감성적인 부분은 구입 후 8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제가 이 차를 보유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알페온을 가진 대다수 오너들이 당시 HG 그랜저보다 한 급 위의 자동차라는 인식을 갖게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돈이 없어서 또는 중고차 값이 똥값이라 다른 차로 못 갈아타는 것이 아니냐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런 이유가 아예 없다는 말씀은 드리지 못하겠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차가 아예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차를 보유하지 못했겠죠. 앞으로 한 5년은 더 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과 함께 알페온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